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가 로봇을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제가 다니는 방과후입니다. 그중 로봇을 하나 소개해 볼 건데요. 제가 만든 거. 범퍼카. 못 만들었고, 못 만들었고. 파이어탱크. 이게 좀 어려운 거 있습니다. 이거. 여기서 거의 다 어렵습니다. 이것만 만드는 게 아니라 특이한 것도 만들었어요. 특이한 것도 만들었잖아요. 비행기. 아무튼 이제 제가 만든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치워주시고 박스 안을 개봉하시면 파이어만 나오고, 네, 항상 윗부분은 만들 때랑 똑같이 다름없습니다. 똑같고요. 이거 다 어떻게 꽂는 거 아시죠? 여기다 꽂아주시고 이걸 눌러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번 눌러야 됩니다. 한 번 누르면 작동을 안 합니다. 이거 앞으로 가고 싶은 거, 옆으로 가고 싶은 거, 이 옆으로 가고 싶은 거. 앞으로 가려면 둘, 셋. 세 번 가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예를 들어서 지금 한 번 눌러보겠습니다. 한 번 가는데 이렇게 많이 가고요. 이게 단점은 바퀴, 이건 얼마 쓴지도 안 됐거든요. 근데 바퀴에 먼지가 하도 많이 낍니다. 집이 더러운 건 아니고요. 집 보시면 깨끗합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이건 좀 날카롭고요. 이건 그냥 이빨. 이거 이름은 티노, 공룡 티노. 이건 근데 이렇게 움직입니다. 약간 뻑뻑해서 두 손으로 해야 되고요. 어린애 힘으로는 두 손이고요. 어른은 괜찮겠죠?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는 안 쓰고 바퀴 때문에. 죄송합니다. 아까 제가 뭘 먹어가지고. 이건 꼬리. 이걸 작동시키려면 건전지가 필요하고요. 건전지 이렇게 생긴 건전지. 잠시만요. 됐습니다.
됐다. 네, 이렇게 됐고요. 제가 또 종류별로 나오는데, 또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나올 수 있고, 예를 들어서 또 다른 것도 나올 수 있고, 범퍼카는 제가 조립했잖아요. 범퍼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셋 중에서 만든 것 중에. 이거 셋 다 방송에 올렸나? 아, 방송에 올렸습니다. 이것까지 합치면 이제 셋 다 방송에 올린 거고요. 네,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